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지금 이제 오늘은 이제 대입 의학계열 학생이라면 이거 반드시 물어볼 시사 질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바로 수술실 CCTV 설치 의무화 논란 매우 뜨겁죠, 지금. 어, 지금, 어, 지금 어떤 정치인이 수술실에 어, 씨씨티비를 설치해야 된다라고 하고, 또 반면에 지금 어떤 정치인은 씨씨티비를 설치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뭐 다른 이런 어, 상당한 좀 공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천십구 년 오월에 수술실 씨씨티비를 설치해 달라를 의무화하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라왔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수, 이천십구 년 오월에, 이천십구 년 오월. 근데 왜냐면 이천십육 년 수술을 받다가 사망한 그 권씨 유족의 청원이에요. 근데 그 권씨가 어떻게 사망하게 됐냐면 담당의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지혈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과다출혈로 사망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것을 법, 병원의 그 책임을 돌리기 위해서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증거가 많이 없었겠죠. 왜냐하면 씨씨티비가 없으니까. 그러면서 씨씨티비를 달아야 된다라는 게 지금 이게 법정 공방인데, 자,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의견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이제 찬성 측은 이겁니다. 환자와, 아, 환자와 의사 모두를 지금 보호할 수 있다라는 거. 왜냐하면 씨씨티비가 있음으로 인해서 환자도 이제 의사를 믿고 수술을 할 수도 있고, 의사 역시 그러한 환자의 억울한 뭐 환자가 고소하거나 환자가 어떤 트집을 잡거나 흠집을 낼 때도 의사는 씨씨티비라는 증거를 통해서 자신을 명백하게 이렇게 드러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또한 수술실에서는 그동안에 좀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뉴스에서도 정말 뭐 아우 막 아우 좀 말도 안 되는 뉴스들이 많아. 대표적으로 자, 이천십팔 년에 이게 있었더라고요. 의료사고를 염려해서 환자가 의료사고를 염려해서 녹음기를 가지고 들어갔어요. 근데 의료진이 자신을 성희롱하는 말을 녹취했었습니다. 아우, 정말 이건 어, 기분이 더럽죠. 진짜 이런 것을 자기가 이제 녹취록을 들었을 때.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에는 의료진이 수술을 하다 말고 케이크를 가져와서 수술실에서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파티를 연 사건까지 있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일이 있으니까 이제 이재명 도지사가 수술 씨씨티비를 설치해야 된다 하면서 무려 응답자 가운데 무려 구십삼 퍼센트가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달아야 된다라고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씨티비를 설치하면 환자뿐만 아니라 의사 역시 억울한 누명을 씌웠을 때 거기서 보호해줄 수 있지 않냐. 그래서 환자와 의사에게 매우 중요하다.
라는 점, 그 다음에 의사 역시 사명감을 더 가질 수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또한 환자 역시 의사에 대해 믿음을, 믿음을, 뭐, 믿음을 갖고 수술을 맡길 수 있다라는 점, 이란, 이란 점 때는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는 무엇일까요? 반대는 간단합니다. 너무나 지나친 감시다. 두 번째, 해킹의 위험성이 있다. 현재 그겁니다. 일단 보시면 <clears throat> 수술이라는 게 여러분들 정말 정말 고도로 정교한 수술입니다. 정말 이 손놀림도 굉장히 아주 정말 세밀해야 돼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데, 씨씨티비가 의사를 자기 수술실을 지금 촬영하고 있다 그러면 의사는 씨씨티비를 의식한 나머지 수술이 제대로 집도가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또한 적극적으로 갑자기 결단력 있는 그 수술할 때 환자가 위험성이 있을 때 과감한 결단력을 가지고 치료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씨씨티비가 지켜봄으로 인해서 아 그럼 그 굳이 결단력을 할 필요가 있나? 그냥 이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의료 한계 처리 안에서 소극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라는 점 때문에 씨씨티비를 좀 반대하고 있는 주장입니다. 또한 대한전공의협회에서도 거의 의료진의 팔십일 점 이구 퍼센트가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술을 설치, 뭐 설치함으로 인해서 더구나 의사는 정말 고도로 집도할 수술에 더 이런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를 지켜본다라는 것은 자기도 잠재적 범죄자, 잠재적, 왜냐하면 자기는 그러지 않은 잠재적 범죄자로 인식되나? 라는 그러한 무언의 압박도 있기 때문에 필요하지 않다라는 점이에요. 그 다음에 해킹은 왜냐하면 환자의 인권이 중요하다라는 점이에요. 왜냐하면 씨씨티비를 설치하면 환자의 모든 게 다 공개가 된단 말이에요. 정말 다 그 수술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환자의 인권도 침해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씨씨티비 해킹 영상이 되고 수술 장, 수술 촬영 장면 그, 그 영상이 유출되게 되면 환자가 받을 정신적 피해도 크기 때문에 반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이에요. 지금 한 가지 아이를, 한 가지 우리가 좀 생각할 것은 지금 수술실 씨씨티비를 둘러싼 여러 문제들 가운데 전 세계에서요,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설치를 의무화한 나라는 한 군데도 없다라는 점이에요. 한 군데도 없어요. 그런데 만약 한국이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설치를 의무화한다 그러면 전 세계에서 최초로 되는 것인데, 이 찬성과 반대 의견 측 환자 입장과 그 다음에 의사 입장에서 어느 쪽으로 치우친다라는 건 좀 그렇지만 이것은 사회적인 합의점과 좀 돌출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점과 관련해서 우리 의학계열 학생들은 여러분의 의견을 제시하실 때 반드시 어떤 근거와 함께 잘 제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